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스팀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시가총액은 천팔백억 정도가 되고요. 시가총액이 작은 만큼 어, 이제 중화권 거래소가 이제 바이낸스 홍콩 암호화폐 거래소 출범 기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홍콩 이제 글로벌 금융 허브에서 이제 이 거래소가 출범이 된다면 중화권 자금이 어디로 다시 비트코인으로 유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제 중국이 이제 암호화폐를 규제하다가 이제 홍콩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규제를 풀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방향성도 자, 연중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오월달, 유월달 우리 고점 라인 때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다가 이번에 돌파하면서 예, 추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팀코인도 지금 단기 추세 상단 저항 가격이지만은 이 저항을 뚫어냈을 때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한지에 대한 내용들 빠르게 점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우리 스팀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 드릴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스트라티스 코인 같은 경우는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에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팔백삼십육 원 밑으로 오후 세 시 삼십사 분에 이십사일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타점 보면요. 이십사일 오후 세 시에 타점 잡아드리고, 네, 이십오일 오늘 한 네 시 삼십 분까지 네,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네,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어제 타점 잡아드리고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고요. 그리고 이제 수익권 매도 기회가 왔는데 다시 한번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면서 하루 만에 플러스 사십오 퍼센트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또 상승을 노려봤던 코인이 알파쿼크 코인이에요. 그래서 시월 이십이일 알파쿼크 코인을 천사백이십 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타점 복귀해보면 자, 천사백이십 원 가격, 네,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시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경에 타점을 잡아드렸고, 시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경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게 돼요. 자, 직전에 지지라인들을 깨고 저항받다가 그 자리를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큰 시세가 얼마까지? 천구백 원까지 약 삼십오 퍼센트의 폭등을 노려보게 됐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 알파쿼크 전에는 아더코인을 제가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구십팔 원에 추천드렸던 아더코인이 백 퍼센트가 폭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 투자했다면 천만 원, 오천 투자했다면 오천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타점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더코인이 이제 과거의 저항대를 뚫어내고 그리고 그 가격을 눌러주고 반등하는 타점에서 공략을 했는데, 자, 시월 십구일 공략한 이후 시월 이십일일까지 이틀 만에 플러스 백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거래량이 돌아온다면, 들어온다면 또 재공략 타점도 제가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문자로 안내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스팀코인의 위로 단기 저항대는 얼마였어요? 과거에 사백 원 가격이었는데 여기를 잠깐 돌파했고, 그리고 위로는 사백육십오 원 구간이 저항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바라볼 수 있는 목표가는, 어, 이 차 목-, 추가 목표가는 육백오십 원 가격에서 요 캔들, 네, 칠백오십 원 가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물론 요 매물대를, 네, 돌파하고 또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지만, 어, 일단은 요 고, 고가 라인 뭐 구백구십 원, 구백오십 원 요 구간대까지 추가 시세가 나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어디에 매물대를 돌파해야 된다. 첫 번째 사백육십오 원 가격을 돌파하는지를 점검하셔라. 여기를 뚫어낸다면 추가 목표가 육백오십 원, 육백사십 원, 그리고 육백사십 원에서 꺾이면 매도했다가 다시 얼마에서 요 지지 라인대를 반등하면 어디까지? 칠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네, 참고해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 기회, 네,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제로 과거에 이제 이천 원 부근까지 시세가 나왔던 자, 스팀코인이 최근 천 원에서 이렇게 백팔십 원, 백칠십 원까지 자, 무너졌다가 최근에 요 구간대에 되돌린 구간을 돌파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지지 가격을 깨지 않고 추가 상승을 기록했을 때 오늘 제시해드린 자, 육백사십, 칠백오십, 그리고 구백오십까지 네, 목표가 대응 충분히 여러분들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재 구간에서는 우리 돌파 자리 지지선에 대한 내용들 체크해 드릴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저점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높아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자, 여기서 돈 들어왔고 돈 들어온 캔들 안 깨고 반등 나왔고 다시 반등 나왔고, 그리고 다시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또 가격 방어를 해줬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오 분 봉상, 자, 요 캔들 삼백삼십 원도 지지선이지만은 지금은 얼마, 얼마 캔들 삼백오십오 원 매물대를 돌파했고 그 자리를 방어해줬고 다시 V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현 시점 단기 지지선은 삼백칠십오 원 가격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자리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 접근 가능하다. 그리고 밑으로 이 차 지지 라인은 얼마? 삼백오십오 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에 삼백삼십 원 구간을 손절 잡고 여러분들이 반등 구간, 반등 구간, 단기 매수 타점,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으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스팀코인에 대한 밑으로 주요 지지선 삼백칠십오 원과 삼백오십오 원 그리고 삼백삼십 원 이렇게 체크하시고, 그리고 위로는 목표가 얼마 가격 네, 사백 원 그리고 네, 사백육십오 원 그리고 일봉상 자, 이 육백사십 원 가격대까지 육백사십 원, 칠백오십 원 요 구간대까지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비트코인 불장에서의, 그리고 홍콩 쪽 암호화폐 거래소가 출범되면 중화권 자금이 유입되는 모멘텀이 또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는 호재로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슈들 같이 체크하시면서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스팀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같이 점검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조금 덜어내고 수익으로 손실을 네, 메꿔나갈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네, 물려 있어서 좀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종목 진단, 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비중을 줄여야 되는지에 대한 점검 받아가시고, 그리고 이제 추천 종목들, 네, 우리 아더코인 같은 경우도 구십팔 원에 이제 추천을 드리고, 예, 얼마 만에 이틀 만에 플러스 백 퍼센트의 폭등을 노려봤기 때문에, 자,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할 때 제가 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함께 매수 타점 공부하고 공유받고 조금만 노력해서 단기간에 큰 투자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타점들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승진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부 다 여러분들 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네, 모든 코인들은 아니지만은 대다수 코인들이 많이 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오, 육 개월 정도 딱 집중해서 여러분들 계좌 폭등, 인생 역전, 네, 진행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아더코인뿐만 아니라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부하고 여러분들 투자 수익 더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